평생 연락 없던 친구가 딸 결혼식 청첩장을 보냈는데 가야 하나요? 과거 친하지도 않고 전화도 하지 않고 지냈는데 갑자기 전화 받아보니 자기 아들 결혼한다고 꼭 오라고 당부했는데 갈지 고민됩니다. 여러분 혹시 나이 들어 혹은 은퇴 후에 이런 문자나 연락 받아보지 않으셨나요? 몇 년 동안 소식 끊고 지냈었는데 경조사 때 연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별로 친하게 지냈던 것도 아니고 얼굴만 겨우 아는 사이임에도 모바일 청첩장이나 부고장을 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경조사비는 사실 뿌린 대로 걷어지지도 않습니다. 어떤 분은 경조사비로만 1,000만 원을 썼는데 이 금액의 절반도 회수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이런 것을 보면 경조사비를 돈 걷어들이는 수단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은 20만 원 축의금을 지인 경조사에 냈는데 나중에 자기 경조사에 그 지인은 5만 원만 내고 갔다며 씁쓸하다는 글을 남겨주기도 했습니다. 사실 경조사라는 것이 허리허식 문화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경조사라는 게 정말 무엇을 위한 것인지 상대방을 축하해주고 위로해주기 위함이 아닌 그저 거래나 다름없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느 서울의 한 장례식장에는 키오스크로 조의금 할부 결제가 가능하도록 만든 곳도 있습니다. 키오스크로 결제된 조의금은 유족이 내야 하는 장례식장 비용에서 차감된다고 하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특히나 은퇴를 하고 나면 경조사비로 배우자와 갈등을 빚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 주말에 경조사를 챙기러 나갈 채비를 하는 60대 김씨가 있습니다. 20년 만에 예전에 친하게 지냈던 동창이 자기 아들이 이번에 결혼을 한다며 연락이 온 것이었습니다.
영식아, 너 진짜 오랜만이다. 잘 지냈냐?
어, 장배구나. 너 웬일이냐?
친구는 오랜만에 연락해서 바로 자식 결혼 얘기를 꺼내기가 민망했는지 정말 반갑다며 우리 예전에 어디 갔었던 거 기억나냐며 추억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다가 통화가 끝날 무렵 자식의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번에 막내 아들이 결혼하는데 또 자식 결혼식은 부모 인맥이 중요하잖냐? 그래야 내 체면이 서기도 하고 꼭 좀 와줬으면 한다. 돈은 안 내도 돼. 밥만 먹고 가.
김 씨는 은퇴도 했고 할 일도 많이 없었기에 그리고 무엇보다 좋아했던 친구였기에 거리낌 없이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 친구는 잘생긴 외모에 운동도 잘했고 싸움도 잘해 말 그대로 인기가 많았던 친구였습니다. 이 친구를 보며 어떤 일을 하든 성공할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오랫동안 신뢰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 친구는 김 씨의 아들 결혼식에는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이 친구에게 청첩장을 보내기는 했지만 답장이 오지 않았었습니다. 김 씨는 그냥 일이 바쁜가 보지 하고 크게 개의치 않아 했습니다. 김 씨는 요새 결혼식 밥값도 비싸니 10만 원 정도를 하려고 했지만 아내는 기겁했습니다.
그분은 우리 연기 결혼식 때 오지도 않았는데 뭘 10만 원씩이나 하려고 해. 원래 받은 게 있어야 주는 거지. 우리도 이제 지출 관리해야 할 시기야.
김 씨는 아내의 성화에 못 이겨 그러는 척했지만 그래도 10만 원을 준비해 갔습니다. 사실 김 씨는 은퇴하고 외로움을 많이 느끼던 상태였습니다. 은퇴를 한 후 직원들의 경조사에 빠짐없이 참석했지만 누구 하나 은퇴한 김 씨를 반겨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경조사가 끝나면 밥을 사준다든지 그랬지만 이제는 참석해도 대부분 연락 한 통 받지 못했습니다. 김 씨는 회사에서 승진이나 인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자리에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부하 직원들이 멀리서도 일부러 달려와 반갑게 인사하더니 은퇴하고 자리를 떠나자 모르는 사람처럼 눈인사조차도 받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김 씨가 직장에 다닐 때면 명절 아침부터 제사도 지내지 못할 정도로 전화기에 불이 붙었지만 은퇴 후 1년 만에 찬밥 신세가 되어버렸고 1년 전 김 씨가 부친상을 당했을 때 그 많던 부하 직원 중 3명만 잠깐 인사하고 가는 정도였습니다. 김 씨는 옛말에 정승집에 개가 죽으면 북적이지만 정승이 죽으면 개미 한 마리 없다는 말이 이런 거구나 생각했습니다. 김 씨가 이런 일을 당할 때면 아내는 한마디씩 거들었습니다.
웃긴 게 여러 군데 모임이 있지만 가만 보면 애들 시집장가 다 보내고 부모님 상 치른 후엔 은근히 모임에 안 나오는 인간들도 많더라. 다들 자기들만 생각하는 거지. 왜 그렇게 사는지들.
한창 외로워하던 김 씨에게 연락해준 친구는 김 씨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친구는 자식 결혼식에 와준 김 씨를 격하게 반겨줬습니다.
영씨가 와줬구나. 고맙다.
격하게 반겨주는 친구로 인해 김 씨도 먼 길 온 게 헛되지 않았구나 생각했습니다. 김 씨는 결혼식장에서 동창을 많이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의외로 아는 얼굴들이 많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경철이랑 규식이 안 왔냐?
그러자 친구는 약간 버벅이며
걔네는 몸이 안 좋은가 봐. 오지는 못하고 축의금만 보냈어.
김 씨는 약간 뻘쭘하게 모르는 사람들이 섞인 테이블에 앉아 있었습니다. 며칠 후 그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와준 것이 너무 고맙다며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친구는 근사하게 대접하고 싶다며 1인당 20만 원이 넘는 식사 자리로 초대했습니다. 김 씨는 살짝 부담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와준 것을 정말 고마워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이런저런 과거 얘기를 하다가 김 씨가 물었습니다.
그나저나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
친하긴 했지만 당시에는 핸드폰도 없었고 번호를 알려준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의아해 김 씨가 물었습니다.
경철이한테 물어봤지. 그건 그렇고 퇴직했다며. 앞으로 계획은 어때?
술이 어느 정도 들어간 후에 친구는 어떻게 김 씨가 퇴직한 사실까지 환하게 꿰뚫고 있었는지 이렇게 물었습니다. 김 씨는 약간 이상함을 느꼈지만 이제 계획해야지 하며 어영부영 답했습니다. 사실 김 씨는 모아놓은 돈이 많지 않아 이제부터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하던 찰나였습니다. 그 사실을 간파했는지 친구가 갑자기 땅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친구는 어느 사기꾼들이 하는 멘트처럼 아는 부동산에 계신 분이 평당 30만 원 하는 야산이 있다는 얘기를 하며 고급 정보인 양 너한테만 알려주는 거라며 소근소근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어디 산업단지 근처라 4에서 6년 사이 개발이 되면 크게 돈을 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 씨는 친구의 의도를 단번에 눈치챘습니다. 실제로 그곳은 지금 소문이 조금씩 돌던 곳이라 만약 정확한 지식이 없다면 누구라도 속을 수 있는 정보였습니다. 김 씨는 사실 학창시절 눈치가 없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정이 많고 사람을 쉽게 믿어 크고 작은 배신들을 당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과거의 얘기였고 평소 김 씨는 부동산에 관심이 많았기에 부동산 정보에 매우 빠삭했습니다. 김 씨는 씁쓸했습니다. 그래도 착했던 김 씨는 생각해 본다며 그냥 둘러댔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놓치면 안 된다고 계약금을 먼저 넣으라고 말했습니다. 김 씨는 속으로 누굴 바보로 아나 생각했지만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얘기를 가만히 듣다 보니 기획부동산이라는 것을 김 씨는 간파했습니다. 기획부동산이란 가치가 떨어지는 부동산을 호재가 있다며 비싼 값에 팔아넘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땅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던 사람일지라도 개발만 되면 몇 배의 수익을 보장한다는 달콤한 말에 속아 사기를 당할 수 있는 수법입니다. 친구는 사기꾼처럼 보일까봐 한번 물어보고 더 이상 강요하지는 않았습니다. 뉴스나 유튜브를 보며 누가 저런 거에 당할까 생각했던 김 씨였지만 이 친구의 스킬을 보니 정말 욕심이 과한 사람이라면 꼼짝없이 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김 씨는 어차피 경제권은 아내한테 있어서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없다고 답하며 아내 핑계를 대며 빠져나오려 했습니다. 그러자 얼마 안가 친구는 돌변해서
너 아내한테 휘둘리고 사냐? 남자가 입맛 자존심이 있지.
하며 갑자기 말을 막 하기 시작했습니다. 넘어올 거라고 확신을 해서 비싼 음식도 사줬는데 안 넘어온 것이 분했는지 술이 많이 들어가자 점점 친구는 더 말을 막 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뭣도 아닌 게 진짜 좋은 거 소개시켜줬더니 사람 말이 우습냐?
하며 시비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는 많이 취했다며 잠깐 화장실로 갔다 와서 다시 얘기하자고 말했습니다. 김 씨는 자기 음식값만 계산하고 그대로 집으로 향했습니다. 더 이상 엮이기 싫고 시간 낭비하기 싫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전화가 울렸지만 연락처도 바로 차단했습니다. 얼마 후 다른 친구에게서 김 씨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야, 너 창배 만났었냐? 걔가 너에 대해 안 좋은 소문 엄청 퍼뜨리고 다니던데.
뭐라는데?
사기꾼 친구는 김 씨의 아내가 술집 여자였다느니 자식들 일자리 하나 못 얻고 불쌍하게 산다느니 하는 등의 거짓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김 씨는 참 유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이가 몇인데 이런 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는지 어이가 없었습니다.
김 씨는 무시했지만 사기꾼 친구의 괴롭힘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김 씨가 사는 동네에까지 가서 음식점이며 동네 가게며 김 씨에 대한 이상한 소문들을 퍼뜨렸습니다. 소문의 힘은 참 대단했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판단도 하기 전에 김 씨는 따가운 눈초리를 받아야 했습니다. 김 씨가 자주 가던 미용실에서는 주인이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뒤에서 젊은 여자랑 바람 피고 그러면 안 돼? 아내가 아파서 몸져 누워 있다며?
사기꾼 친구는 김 씨를 아주 쓰레기만도 못한 인간으로 만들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김 씨는 이제는 무시로 일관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 씨는 곧바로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해서 사기꾼 친구의 정보에 대해 캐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친구는 여러 명에게 사기를 쳤고 고소를 당해 재판이 진행 중이기도 했습니다.
야, 너 그거 들었어? 경철이도 제 말 믿고 땅에 투자했다가 지금 쫄딱 망하고 집에서 쫓겨났대.
며칠 후 동창회에 사기꾼 친구가 나올 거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평소에 동창회를 한 번도 가지 않았지만 김 씨는 동창회에 참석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 씨는 증거들을 차곡차곡 모아나갔습니다. 더 이상의 피해자를 만들면 안 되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자료를 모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10년 전부터 사기꾼 친구는 김 씨에게 접근했던 것처럼 어떻게 연락처를 알아서 너무 다정하게 찾아와서 다른 친구들을 반겨주고 만나자고 했다고 합니다. 착한 친구들에게만 접근해 돈 빌리고 잠적을 했던 경우가 여러 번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정말 태연하게 동창 모임에 가서 자기가 차고 있는 명품들을 자랑하며 동창생들에게 투자를 권유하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자기가 차고 있는 고가의 시계와 외제차를 자랑하며 환심을 사고 명품이나 스마트폰을 싸게 사들인 후 다시 판매해 수익을 남기는 사업에 투자하면 원금과 이자를 지급하겠다며 달콤한 말로 동창생들을 꼬시기 시작했습니다. 워낙 친구들에게 긍정적인 평을 받고 있었기에 거기 있는 사람 그 누구도 의심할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가 들어오자 사기꾼 친구의 안색이 돌변했습니다.
영식아 웬일이야? 얼굴 좀 비추고 살지. 너무 오랜만이다.
다른 친구들이 김 씨를 반겼습니다. 김 씨는 궁금했습니다. 김 씨가 있는 그 자리에서 그 친구가 사기를 칠 수 있는지.
하지만 그 친구는 얼굴에 철판을 깔고 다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부부 동반 모임이었기에 그곳에는 그 친구의 아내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기꾼 친구의 헛소리가 계속되는 중간에 김씨가 끼어들어 대꾸했습니다.
그 시계 경철이랑 규식이한테 사기쳐서 얻은 시계 아니야?
순간 분위기가 싸해졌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너네 얘한테 땅 투자하라고 연락까지 안 왔었냐?
하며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다른 친구들과의 녹음 파일을 들려주고 현재 재판 중인 것까지 알렸습니다. 하지만 사기꾼 친구는 발뺌했습니다.
뭔 헛소리야? 너 죽고 싶어?
하지만 김씨는 성인이 되고 꾸준히 유도에 합기도에 각종 무술을 취미로 배워왔습니다. 아무리 학창시절에는 체격이 왜소의 상대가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지금은 얘기가 달랐습니다. 사기꾼 친구는 큰 키를 앞세워 김씨를 위협했지만 김씨는 그대로 업어치기를 해서 순식간에 제압했습니다. 사기꾼 친구의 얼굴은 순식간에 음식물로 범벅이 되었습니다. 사기꾼 친구는 분해하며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 했지만 사실 그 친구는 전과도 여러 개 있어 신고를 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김씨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덕에 다른 친구들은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얼마 후 사기꾼 친구는 그 친구의 아내에게까지 이혼 소송을 당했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사실 그 동창회에 그 친구와 같이 왔던 사람은 아내가 아니라 또 다른 피해자였습니다. 사기꾼 친구는 유부남이었지만 자신을 솔로라고 속여 여자에게 접근했던 것이었습니다. 김 씨는 그 피해 여성으로부터 사업비 명목으로 1억 원을 가로챘고 피해 여성이 그 친구가 혼인신고를 미루는 것에 대해 의심하자 잔고가 10억 원인 것처럼 통장을 위조하고 배우자와 자녀가 없는 것처럼 가족관계증명서도 거짓으로 꾸민 것이었습니다. 결국 시간이 흘러 모든 것이 탄로났고 그 친구의 모든 재산은 압수당했으며 감옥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김 씨에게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너 아니었으면 진짜 꼼짝없이 당할 뻔했네. 저런 쓰레기만도 못한 인간.
이 일에 대한 소문이 다시 퍼지며 김 씨는 동네 사람들에게도 오해를 풀 수 있었습니다. 김 씨는 이날 이후로 모르는 번호이거나 오랜만에 오는 친구의 연락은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무슨 욕심에서 전화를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관계든 뭐든 정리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했습니다. 김 씨는 과거가 그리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날 이후 과거는 과거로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오랜만에 연락 오던 친구들은 대부분 아쉬운 게 있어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전에 김 씨가 전화나 문자를 했을 때 받지도 않던 친구들이 뭔가 김 씨에게서 하나라도 더 떼먹으려고 연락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김 씨는 다른 경조사는 연락을 받지 않았지만 어느 날 친했던 친구 사망 소식을 접하고 장례식장을 찾았습니다. 친구가 사고로 사망해서 나온 보험금과 보상금 등 몇 억 정도가 생겼는데 친구의 아내는 그 돈으로 남아있는 아이 셋을 보살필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아버지란 사람이 찾아와서 그 돈을 달라고 하는 황당한 장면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졸지에 가장을 잃고 슬픔에 빠진 사람을 향해서 돈 욕심을 드러내는 걸 보니 참 사람 같지 않아 보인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누가 돈이 생겼다고 하면 마치 하이에나처럼 달려드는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김 씨는 이 일 이후로 혼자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은퇴하고 그동안 베풀었다고 생각한 것도 모두 잊고 그냥 그러려니 하는 마음을 키워나갔습니다. 김 씨는 동네를 산책하다가 유명 햄버거 가게에서 세일을 하길래 오랜만에 햄버거를 먹을까 싶어 들어갔습니다. 이젠 이런 가게 모두가 대인 주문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90년대부터 컴퓨터를 다뤄본 김 씨는 별거 있냐 싶어서 자신있게 도전했지만 주문 방식이 직관적이지 않고 추가 주문을 강요하는 화면이 계속 올라와서 당황했습니다. 잘못 입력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거나 앞 화면 되돌아가서 취소를 해야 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조금 헤매다 보니 김 씨의 뒤로 줄이 밀리고 눈치가 보이는데 뒤에 있던 젊은 친구가 한숨을 쉬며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김 씨는 괜찮다고 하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젊은 친구가 보기에 김 씨는 무인주문기 앞에 버벅이는 노인일 뿐이었던 것이지요. 김 씨는 그간 회사에서 대우받았던 대접은 남은 일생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김 씨는 지나가는 가게 앞 전신유리창에 비추어진 자신의 모습이 너무 낯설기도 했습니다.
이게 남들이 보는 내 모습이구나 싶어서 깜짝 놀라기도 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 비참해지기도 했지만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김 씨는 이날 이후로 이제 경조사에도 잘 가지 않고 혈육인 경우에만 참석했습니다. 여러분, 은퇴형 인간관계라는 말을 아시나요? 은퇴하면 대부분이 끝이 납니다. 퇴직 다음 날부터 인간관계는 끝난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걸 모르고 기대했다가는 큰 실망이 오게 마련입니다. 과한 말일 수도 있지만 돈이 있을 때만 주위에 사람이 모이지 돈이 없으면 친구 형제들도 연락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람들은 이기적이고 냉혹합니다. 누군가 내 곁에 있다가 떠나가도 나는 항상 혼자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된다고 조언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친구도 30살 이전이지 그 후부터는 서로 각자 자기 욕심이 과해집니다. 그걸 나쁘다 하지 말고 그것을 몰랐던 자신이 어리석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경조사 잘 찾아 다녀봤자 안 오는 사람도 많다는 걸 알아야 하고 자기 역시 남의 경조사에 다 찾아다닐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과거의 미련 갖고 과거를 참고 삼아 판단하는 것들이 현재와 미래에는 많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믿음도 가치관도 변한다는 사실도 말이죠. 지나간 사람들을 다시 만날 일이 있을 때 마음을 비우고 아무런 기대도 안 하고 만나면 괜찮습니다. 그냥 어찌 살고 있나 소식이나 들으러 간다 생각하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이 마음 편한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의 정답은 없긴 하지만 스트레스를 주는 인간관계는 피하고 나이가 들어서는 나 자신과 대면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은 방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